예수님이 부활하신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통치하심 때문인 것입니다. 합법적인 통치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도 죄가 없으신 분이신 것입니다. 근데 이 땅 가운데 모든 권세를 멸하시고 합법적인 통치를 이루시기 위해서는 죄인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로 왕노릇하게 하시려고 하시면 주님께서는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죄의 권세를 깨뜨린과 동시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그분의 통치를 이루심으로 원수가 멸망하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로 이끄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멸망시키실 때 물론 예수님의 능력으로 쉽게 멸망시키실 수 있으시죠. 근데 합법적으로 그렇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방법, 온전히 의로운 방법, 우리 죄를 뒤집어 쓰시고 피를 흘리시고 죄가 처리가 되고 그 죄와 맞물려져 있는 사망이 처리가 되어짐으로 마지막까지 잡고 있는 그 권세가 사망 권세거든요. 근데 그 사망 권세가 죄의 권세와 함께 철폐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승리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승리의 나라임을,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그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전쟁하면 되는 것입니다.